안녕 친구들. 자, 오늘은 어, 뭐, 어, 물건 친구가 안 나왔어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내용 간추리기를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조금 긴 글을 읽고 문단별로 정리하는 방법을 공부해 봤었죠? 자, 그거 한번 다시 정리하고 오늘 배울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글을 간추리는 방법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을 찾아서 정리하는 거. 두 번째, 묶을 수 있는 낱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정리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세 번째는 그렇게 어, 정리한 중요한 내용들을 이어서 전체 내용을 하나로 묶으면 그 글 전체를 어, 중요한 내용으로 간단히 정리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했었죠. 자, 오늘은 백오십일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는데 이거 뭔지 아시나요? 지금 보니까 개구리밥, 물벼룩, 흰동가리, 연꽃 있는데 개구리밥 혹시 아세요? 어, 선생님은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었는데 개구리밥을 요맘때쯤 봄과 여름 사이에 많이 봤어요. 어디서 많이 봤냐면 시골에서 논에 이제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물을 가둬놓거든요. 그럴 때 개구리밥이 그 물 위에 파랗게 조그만 동글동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깔려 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왜 개구리밥일까? 여러분들 왜 얘 이름이 개구리밥일까요? 진짜 개구리가 먹을까요? <laughs> 개구리는 육식동물이라서 뭐 얘 이 식물을 먹진 않는데요. 근데 어 얘가 자라는 곳이 논이다 보니까 개구리들이 많이 지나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개구리밥이 빽빽하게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서 개구리들이 얼굴을 쏙쏙 내밀고 하니까 사람들이 혹시 어, 개구리가 바, 저걸 밥으로 먹나? 하고 옛날 사람들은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개구리밥이라는 귀여운 이름이 붙었대요. 어, 실제로 봐도 정말 조그맣고 귀여워요. 자, 옆에 있는 물벼룩. 야, 이 사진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사진이에요. 실제로는 물벼룩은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물속에 살지만 우리 눈에 안 보여서 어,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제 현미경이나 이런 특수한 도구를 이용해야지 이렇게 보인답니다. 좀 징그럽게 <laughs> 생겼나요? 음. 자, 물벼룩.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와, 여러분들이 얘를 보면 뭔가가 떠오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흰동가리라는 동물인데요. 물고기죠. 바다에 사는 물고기인데 어, 지금 주변에 이렇게 길쭉길쭉한 이게 말미잘이에요. 말미잘 사이를 보통 말미잘은 말미잘 끝에 독이 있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이 못 들어가는데 어, 얘만, 얘만 요 사이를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닌대요. 흰동가리라는 아주 예쁜 물고기예요. 여러분들 이 물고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음, 어떤 애니메이션에서 니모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었죠? 그 니모의 어, 물고기 종류를 요 흰동가리에서 따왔다고 해요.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연꽃. 어, 여러분들이 여름이 들어가는 한 유월이나 이럴 때쯤에 어, 연꽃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 꽃은 얼마나 할까요? 이 그림처럼 요만할까요? 아니에요. 이만큼 커요. 어, 그래서 멀리서도 잘 보이고 굉장히 예쁜 꽃이에요. 대신 어디서 자라느냐? 연못에서 자라요. 근데 여러분들 연못 할 때 연 있잖아요. 그게 연꽃이 자라는 못이에요. 연꽃, 연못. 자, 보면은 지금 네 가지 그림이 있는데 네 가지 그림의 특징이 공통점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넷 다 물에서 사는 생물들이에요. 물에서 사는 식물, 식물. 물에서 사는 동물, 동물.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이거를 보여주느냐? 우리 이번 시간에 물에서 사는 생물에 대해서 나오나 봐요. 자, 뒤로 한번 가볼까요? 네, 백오십이 쪽 보겠습니다. 자, 플랑크톤. 플랑크톤이라는 어, 그런 제목으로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그림 좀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어, 뒤쪽에 보니까 연못인가 봐. 연못에 무슨 식물들이 떠 있기도 하고 자라기도 하고 이 주변에 뭔가가 막 커다랗게 나무도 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백오십삼 쪽에 네모에 있는 그림에는 여러분들 이거 이름 아시죠? 어, 해파리. 여러분들이 해파리를 어, 무슨 아쿠아리움이나 이런 데 가면은 아주 아름다운 조명을 해서 해파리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여요. 작은 것도 있고 우리 몸집보다 더 큰, 큰 것도 있어요. 해파리가. 자, 근데 마찬가지로 해파리도 물속에서 살죠. 자, 그러면 왜 이런 그림이 나와 있는지 우리 플랑크톤이라는 어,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교과서에 나온 게 여러분들이 화면으로 잘 보이는지 모를, 모를 것 같아서 선생님이 좀 크게 뽑아 갖고 왔어요. 자, 여러분 좀 잘 보이죠? 음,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랑크톤이란 우리가 사는 모든 생물에게 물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바다와 강, 호수, 연못뿐만 아니라 빗물이 고인 작은 웅덩이까지 물이 있는 곳이라면 다양한 생물이 살아갑니다. 다만 어떤 종류의 생물이 사는지가 다를 뿐이지요. 빗물이 고인 작은 병 속에는 아무 생물도 없다고요? 혹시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건 아닐까요? 맨눈으로는 볼 수 없는 작은 생물까지 포함하면 자연적인 상태의 물이 있는 곳에서는, 곳에는 어떤 형태로든 생물이 산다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물에 사는 생물들은 살아가는 모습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바닥 생활을 하는 생물, 헤엄을 치는 생물, 그리고 떠다니는 생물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통틀어서 플랑크톤이라고 합니다. 플랑크톤이라고 해서 모두 물에 가만히 떠있기만 하는 것은 아니며 어떤 종류는 스스로 헤엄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운동신경이 워낙 약해서 물의 흐름을 거슬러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물속에 사는 아, 아주 작은 생물들은 모두 플랑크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해파리처럼 제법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다면 모두 플랑크톤으로 분류합니다. 음, 선생님이 쓰다가 오타가 났네요. 자, 여기 어떤, 자, 이렇게. 네. 자, 지금 선생님이 글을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들도 한번 눈으로 따라서 속으로 읽었을 거예요. 자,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랑 함께 보시기 바래요. 자, 우리 그러면 여러분들 교과서처럼 같이 보는 게 나을 것 같네. 자, 그러면 볼게요. 어, 지금 전체로 했을 때 무엇에 대한 글인가요? 뭘 설명한 거예요? 어, 한 가지 떠오르지? 네 글자. 뭐예요? 그쵸. 플랑크톤. 플랑크톤을 설명한 글이에요. 전체를 보면. 자, 전체 지금 몇 문단으로 돼 있습니까? 네, 번호가 벌써 이미 써 있죠. 일, 이, 삼, 사, 네 문단으로 돼 있는 글이에요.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일 문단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어, 우리 모든 생물에게 생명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음, 바로 그치. 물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어, 물이 있는 곳은 다양하죠. 바다도 있고 강도 있고 호수도 있고 연못도 있고 뭐 강, 어, 뭐 개천도 있고, 그쵸? 작은 시냇물까지, 또 물비, 물, 빗물이 고여있는 작은 웅덩이까지 물이 있는 곳이라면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간다, 이런 내용으로 나와 있는 거죠. 다만 어떤 생물이 사느냐가 다를 뿐이죠. 자, 그러면 빗물이 고여있는 작은 병. 여러분들이 어디 바깥에 그릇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 비가 오면 거기에 물이 고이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거기에도 그렇죠. 어떤 형태로든 생물이 산다고 본단, 보는 게 맞다고 이제 이 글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자, 삼 문단을 볼까요? 어, 물속에서 사는 생물은 살아가는 모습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뉜다 그랬어요. 어떤 생물? 바닥 생활을 하는 생물, 헤엄을 치는 생물, 그리고 떠다니는 생물. 자, 이 중에서 플랑크톤은 누구? 첫 번째 바닥 생활, 두 번째 헤엄치는 애, 세 번째는 떠다니는 애. 자, 누가 플랑크톤?
그렇지. 삼 번 떠다니는 애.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통틀어서 플랑크톤이라고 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자, 네 번째에서는요. 플랑크톤이 그냥 둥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헤엄치기도 한데 대신 너무 힘이 없어서 물이 흐르면 흐르는 대로 갈 수밖에 없대요. 그래서 물속에 있는 작은 생물들은 대부분 플랑크톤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 아까 사진에서 봤었죠? 해파리도 크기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만 물이 흐를 때 물을 거슬러서 물고기처럼 막 거슬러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아무리 크지만 물의 흐름을 거슬러서 헤엄칠 수 없다고 해서 얘도 플랑크톤으로 분류한대요. 와, 선생님도 플랑크톤은 굉장히 작은 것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어, 해파리도 플랑크톤으로 분류한다는 건 이거를 통해서 처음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내용이 좀 정리가 되나요? 음, 자, 그러면 우리 뒤쪽에 나와 있는 내용 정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자, 선생님이 옆에다가 글을 한번 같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어, 선생님이 쓴 글에 지금 어, 문단이, 문단 번호가 안 써있네요. 선생님이 문단 번호를 좀 써놓을게요. 자, 일, 이, 삼, 사 문단으로 돼 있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빗물이 고인 작은 병 속에 아무 생물도 보이지 않은 까닭이 무엇일까요? 자, 빗물이 고인 작은 병 속에 아무 생물이 보이지 않은 까닭. 자, 요 내용이 있는 문단이 몇 번째 문단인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몇 번째? 그렇죠. 두 번째 문단이에요. 자, 두 번째 문단. 왜 안 보인대요? 그렇죠. 바로 나와요. 뭐래요? 혹시 작아서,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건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너무 작아서 우리 눈으로 모든 걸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물에 사는 생물은 어떻게 나눌 수 있나요? 하고 지금 질문이 나와 있는데요. 물에 사는 생물은 어떻게 나눈대요? 어, 우리 이 내용이 나와 있는 문단은 몇 문단일까요? 일, 이, 삼, 사 중에서? 그렇죠. 삼 문단. 물에 사는 생물은 살아가는 모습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자, 어떻게 나눈대요? 첫 번째. 첫 번째는, 그지, 바닥 생활을 하는 생물. 여기 있네요. 바닥 생활을 하는 생물. 생활을 하는 생물. 또 두 번째 뭐 있어요? 어, 헤엄을 치는 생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그렇지. 그리고 떠다니는 생물. 둥둥 떠다니는 생물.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삼 문단에서 설명을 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삼 번. 해파리처럼 큰 생물도 플랑크톤으로 분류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어, 선생님도 이번 글을 보면서 해파리가 플랑크톤으로 분류된다는 걸 처음 알았다 그랬죠? 자, 그 내용이 있는 부분이 어디일까요? 몇 문단? 그쵸, 사 문단. 자, 사 문단에 어, 이 마지막이 있네요. 해파리처럼 제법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다면 모두 플랑크톤으로 분류합니다. 자, 해파리 같은 애들을 플랑크톤으로 분류하는 까닭은 뭐예요? 여기 있네요. 그쵸? 제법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기 때문에. 그치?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번 플랑크톤에 대한 글은요, 이 차시에 걸쳐서 수업을 하게 돼요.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플랑크톤이라는 이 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걸로 여기 삼 번까지만 어, 이번 차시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간추려서 간단히 정리하는 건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 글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자, 수고했습니다.